지금 여러분께서는 백 점 삼 메가헤르츠 관악 에프엠에서 보내드리는 유란의 추억의 음악다방을 듣고 계십니다. 유란의 추억의 음악다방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습니다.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서울시 관악구 남부순환로 천팔백십일 번지 신원메트로빌 지하 일 층 관악 에프엠으로 보내주시고요. 인터넷을 이용하시는 분은 검색창에서 관악 에프엠을 검색하시고 유란의 추억의 음악다방에 들어오셔서 신청곡과 사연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도 들으실 수 있는데요. 플레이스토어에서 관악 에프엠을 검색하시면 바로 관악 에프엠 어플이 나옵니다. 다운받으셔서 늘 항상 곁에 두시고 애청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신청곡과 사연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이은정 가수님과 정진숙 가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채창에 철원에 계신 이상헌님이 신청해 주신 신청곡입니다. 우순실이 부릅니다. 잃어버린 우산.
안개비가 하얗게 내리던 밤, 그대 사는 작은 섬으로 나를 이끌던 날부터 그대 내겐 단 하나 우산이 되었지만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나는 우산이 없어요. 이젠 지나버린 이야기들은 내겐 꿈결 같지만 하얀 종이 위에 그릴 수 있는 작은 사랑이여라. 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잊혀져간 그날의 기억들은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내겐 우산이 되리라. 이젠 지나버린 이야기들이 내겐 꿈결 같지만 하얀 종이 위에 그릴 수 있는 작은 사랑이여라. 잊혀져간 그날의 기억들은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내겐 우산이 되리라.